쩌렁쩌렁하고 괜찮지? 예. 자, 자 이번에는 저 짜저게 저 어디입니까? 저, 저 전라도 밑에 그 진도 배 타고 요즘은 막 육교가 나가지고 차 타고 온답니다. 저 진도에 가면은 우리가 잘 아는 진도 북춤 있지요. 진도 북춤 있는데 또 다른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진도 북놀이라고. 진도 북놀이 어, 전라남도 도문화재 십팔 호인데 거기에 전성교육사면서 진도 군립 그, 그 단장하고 있는 우리 박동천 선생이 나와가지고 진도 북놀이, 진도 북놀이로 한번 보면 여러분 뼈 깔 겁니다. 시내 속이 확 트이면서 오늘 막 얹힌 분 있습니까? 얹힌 분은 오늘 이거 한번 딱 보면 막 싹 다 내려갑니다. 자, 박동천 광대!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아, 이거 놔두고
카메라 아니 영상 안 그래도 이게 편하고 이거 갖고
사진을 찍으라고.
여기 필수하고
제가 사진 찍으면
어, 요거 요거만 갖고 와.
요거 요거
여기 놔두고 단면지 단면지.
이게
역편 역편 받아. 어차피 농촌에서 저기 영자가 다 해보니까.
얼씨구나. 아, 좋다. 야, 막, 막, 어, 어디 뭐 술이 다 깹니다. 아따, 막, 막, 퍼뜩 끝나기 사전 하, 딱 하러 갈 낀데. 자, 이번에는 저, 자, 저게, 뭐, 요 옆입니다. 부산. 부산 그 수영 지신 밝기 예능 보유자고, 그리고 수영 야류 거기에서 말뚝이 춤을 추고 있는 우리 배.